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게 사실일까? 믿기엔 너무 달콤하니 말입니다. 한 번도 입학 원서를 낸 적도 없는 대학에서 장학금 보장과 함께 입학 제안을 받는다니. 그런데 실제로 이런 일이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수만 명에 달하는 전국의 고등학교 시니어들이 다양한 대학으로부터 이런 제안을 받을 것입니다. Direct Admission이라고 불리는 이 접근 방식은 특정 대학이 학생의 지피에이 또는 다른 몇 가지 기준에 근거해서 학생에게 입학 제안 편지를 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몇 가지 기준에는 학생이 희망하는 전공이나 지리적 위치 등이 포함이 됩니다. 또한 Direct Admission은 에세이나 추천서를 요구하지 않으며 학생이 입시 결과를 알지 못한 채 가슴 졸이면서 몇 달씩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연방교육부 자료에 따르면 미국 내 사 년제 대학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최소한 지원자의 절반을 합격시킵니다. Direct Admission의 목적은 입시 절차를 덜 성가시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저소득층 가정의 학생이나 가족 중에 대학에 처음 진학하는 First Generation 학생에게 대학이 손이 닿는 곳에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등록생 정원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대학에게는 더 적극적으로 신입생을 유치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최근 Common App과 사립대 스칼러십 프로그램인 Sage Scholars, 미네소타주 등은 일부 대학들과 연대를 맺고 Direct Admission 프로그램을 시행을 하거나 확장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프로그램 절차는 직접적이고 명료합니다. 대학들에 대해서 더 알기 원하거나 Direct Admission pool에 참여하는 것에 관심을 보이는 학생들이 웹사이트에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웹사이트에 자신의 지피에이와 관심 있는 학업 분야 등을 표시를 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느 대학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이 플랫폼은 참여한 대학들과 협력을 해서 이들이 요구한 기준에 따라서 학생들을 심사한 뒤에 입학 제안서를 학생에게 발송을 합니다. Niche 사이트에서 삼십 가지 질문에 답변하는 것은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Niche는 가장 먼저 대학에 관심을 표현한 학생들 중에 입학 자격이 되는 학생들에게 입학을 제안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에 대한 관심 표명은 대학의 홍보물을 우편으로 받아볼 의사가 있다고 표시하는 것인데, 이런 학생들은 입학 제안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주목하는 그룹은 비슷한 대학들의 흥미를 나타낸 학생들입니다. 이 모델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학생이 대학의 제안을 받아들이거나 추가로 연락하는 것에 동의를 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 국한해서 학생의 파일이 공식 지원자 풀에 포함이 됩니다. 그런 다음 대학이 해당 학생에 대해서 구애를 할지 말지 여부는 대학 측에 달려 있습니다.
Direct Admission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대학들은 다양합니다. 규모가 큰 대학, 작은 대학, 공립, 사립 등 모두 포함이 됩니다. 신입생 선발 기준이 까다로운 일부 대학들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지 여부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최소한 특정 academic 전공에 관심을 보인 학생들이나 외국인 유학생들에 대해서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Common App은 뉴저지주에 있는 몽클레어 State 대학의 지피에이 기준에 근거해서 전국의 고교생 삼천 명에게 입학 제안을 했습니다. 이 중 삼십일 명이 deposit을 납부를 했고 실제로 이십칠 명이 대학에 등록을 했습니다. 미네소타주에 있는 Augsburg University는 Common App, 또 미네소타주와 함께 Direct Admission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 지원서가 칠 분 만에 완성이 되도록 시간을 단축했습니다. 가산점이 없는 지피에이가 최소 이 점 칠오인 모든 지원자가 합격을 합니다. 입학 제안 편지는 장학금 보장 관련 상세 내용을 포함해서 며칠 만에 온라인으로 발송이 됩니다. 옥스버그 대학은 올해 십일월 칠일 기준으로 Common App과 대학 웹사이트를 통해서 총 천오백팔십일 개의 원서를 접수했는데 이것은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대학은 이 중 천구십사 명에게 합격을 통보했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